안녕하세요. 개뚱이에요. <laughs> 아, 일단 오늘은 그걸 좀 해볼까요? 구독은 사랑입니다. 네, 뭐 아무튼 천 명 달성 축하 축하. 와. 안녕하세요. 오랜만이에요. 아, 오늘은 창고에 와가지고 있어요. 그냥 조용히 말해야 될 이야기들인 것 같아가지고 오늘은 뭐에 대해서 얘기할 거냐? 요즘 가장 핫한 주제죠. 간호사라고 생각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주-, 단어, 태움에 대해서 이야기해볼 거예요. 태움, 그것은 무엇인가? 음, 뭐 한 줌의 재가 될 만큼 탈탈 뭐 털어서 뭐 한다, 태, 갈군, 갈군다 뭐 그런 뜻인데, 태움. 그 당시에 제가 신규일 때는 그게 아, 나 태움 당하고 있구나 라고 생각은 안 했어요. 근데 시간, 시간이 지나고 나서 생각, 다시 생각 곱씹어 보면 아, 내가 진짜 되도 않은 걸로 욕도 많이 먹었고 진짜 이유 없는 미움 그리고 뭐 그런 욕을 되게 많이 먹었었구나 싶더라고요. 그런 거를 소위 이쪽 계열에서는 태움이라고 하는 게 아닐까 싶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저의 경험담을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꿋꿋이 버텨내지는 못했고 <laughs> 결국에는 그 태움, 태움 당했던 그 병원에서 삼 개월이라고 퇴사를 하게 됐는데, 제가 퇴사를 하게 된 이유가 좀 많아요. 이유가 많아요. 그 고작 삼 개월하고 일주일 되는 시간 동안 너무 많은 일이 있었어요. 사람들이 보통이면 잘 못 겪을 사건들이 있으면서 안 그래도 싫은 마음이 더 커지고, 그러니까 그들이 나를 싫어하는 마음들이 갖가지 사건으로 인해서 더 커지고, 그렇게 난 더 욕을 먹고 그렇게 퇴사를 하게 됐죠. 퇴사하는 그 날까지도 많은 일들이 있었습니다. 자, 그러면은 그 땡땡 병원에서의 삼 개월하고 일주일 되는 시간의 이야기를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제가 그 병원에 많은 것을 포기하고 입사를 했잖아요. 되게 큰 꿈을 안고 전문 간호사가 되어야지, 뭐 그냥 그쪽 계열에서는 그 특수 파트에서는 엄청 진짜 전문적인 간호사가 돼서 그 길로 나아가야지, 이 생각 하나로 그 다른 병원 아무데도 안 가고 그, 그곳을 지원해서 갔는데, 음, 왜 어리석다고 생각했냐면은 생각보다 너무 작은 병원이었고, 어, 일단 입사를 했는데 저도 입사 얘기를 많이 들어봤을 거 아니에요, 선후배들한테. 뭐 동기, 뭐 오티 이런 거에 대한 기대감도 있었단 말이에요. 그 신입사원으로서의 그런 기대감. 근데 일단 그런 게 일절 없었어요. 일절 없었고, 처음에 첫, 첫 출근 날 간호 부장님인지 과장인지 모르겠지만 그분 방에 가서 다섯 번의 파일을, 산업안전에 관한 그런 파일 책을 대충 읽으라고 해서 대충 읽고 꼭 바로 일 층 내려가서 일을 하라는 거예요, 그날. 그래서 어, 바로 투입입니까? 이렇게 하니까 바로 투입이라고 해서 제가 이월 이일에 입사를 했고, 국시가 보통 이십 일 지나서 치잖아요. 이월 이일에 입사를 했고 바로 일을 시작했습니다.
그게 문제였어요. 뭔가 체계적인 배움 없이 바로 일을 시작한 거. 일단 처음 갔을 때 그냥 애초에 분위기 자체가 뭔가 따뜻한 느낌은 아니었어요. 근데 뭐 나쁠 것도 없다고는 생각했고, 그냥 제가 어디에 가서도 사실 비호감 소리나 뭐 욕을 먹었던 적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살면서. 물론 그런 적도 있었지만 그거를 또 시간이 흘러가지고 다 회복을 하고 살았고 그랬기 때문에 그런 사회생활에 대해서는 걱정이 별로 안 들었거든요. 그래서 일이, 일 이제 머리 멍청한 거 들기 전에 공부나 열심히 하자라는 생각은 가지고 있었는데, 어, 누군가가 이 프리셉터로 지정은 해주지 않았어요. 하지만 곧 만삭이어서 나가실 선생님이 계셨거든요. 그때 사, 삼, 사 년차인가? 삼 년차 선생님이었던 것 같아요. 그 선생님이 그냥 자치, 자처해서 프리셉터를 맡아주셨어요. 그분은 진짜 천사였어요. 제가 그분 하나 보고 진짜 아, 내가 아직 괜찮은 병원에 왔구나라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뭔가 마땅히 교육 자료도 없고 그렇, 그랬던 곳이어서 그래서 당연히 오티 이런 것도 없었고요. 교육하는 기간도 없었고요. 그래서 선생님께서 퇴근하고 카페로 데려가가지고 과외를 하듯이 가르쳐줬어요. 선생님이 이전에 대학병원에 근무하다가 오신 선생님이어가지고 본인이 신규 때 받았던 책자들, 교육 자료들을 다 가지고, 그 병원 거겠죠. 그걸 다 가지고 오셔서 그걸로 이제 교육을 해주셨어요. 아, 뒤져 이 영상을 찍기 전에 확인, 어, 그 생각이 나더라고요. 다이어리를 제가 그때 책지에 써도 기억이 나서 다이어리를 한번 뒤적여 보니까 음, 신규 때의 그 고스란 마음이 다 담겨 있더라고요. 그때 첫날에 일기를 한번 보면은 음, 이월 이일 설렘 반, 긴장 반의 마음을 안고서 첫 출근. 근데 뭔가 잘못 온 것 같은 기분이 들었다. 응급실인데 너무 한가하고 병원이 생각보다 체계가 덜 잡혀 있었다. 몸 편하고 마음 편한 곳이 최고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지만 나는 내가 원하는 거랑 달라서 많이 혼란스럽다. 그리고 오늘 좀 많이 아프다. 네, 긴장해서 좀 많이 아팠었거든요. 그리고 다음날 출근 이 일째. 여전히 몸도 안 좋고 나는 같은 고민을 안고 있다. 근데 상급병원에 다니는 친구들마저 그냥 열심히 다니라고 한다. 그러니까 그러, 그게 맞나? 라는 생각도 든다. 음, 근데 오늘은 또 저녁에 꽤 바빴고 출근 이틀째인 나는 정맥주사랑 근육주사를 도맡았다. 근데 이론이 완전 빠가다. 빠가인 거 들통나기 전에 공부해야지. 화이팅! 적혀있어요. 다행히 프리셉터 선생님 너무 좋았다고 했잖아요. 선생님이 했던 말씀 중에 기억나는 게 있어요. 그래서 그거를 바로 메모지에 적어가지고 보관하고 있었거든요. 뭐 이팅하는 거야. 시간이 다 해결해주니까 걱정 말고 익혀서 하면 돼. 명절 때 해보면 그다음부터는 잘할 거야. 많은 걸 가르쳐주고 싶은데 부담 느낄까봐 못 가르쳐주겠다. 그래도 잘 따라준다면 너무 좋겠어. 내가 분만휴가 들어가기 전에 다 가르쳐줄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잘해보자. 수쌤이 프리셉터를 정해준 건 아니지, 아니지만 나는 출산휴가 들어가기 전까지 너를 프리, 프로페셔널한 간호사로 만들고 싶다. 잘해보자. 이렇게 하고 시도도 선물해주시고 그래서 진짜로 아, 천사 만났구나. 난 그래도 사람 복, 인복이 있구나 생각하고 열심히 다녀야겠다 하고 다시 마음을 먹었죠. 하지만 그다음부터는 다 우울한 일뿐입니다. 일단 뭐가 잘못됐냐? 어, 음, 제가 큰 사건이 있었어요. 그때는 이월 육일 입사 사 일째. 그날은 바빴고 나는 무슨 주사가 누구에게 왜 들어가는지 모르는 채로 주사를 놓는 일이 몇 번이 생겼어요. 바쁘기 때문에 멤버는 없고, 그래서 그냥 쌤 저분 이 주사 이거 주세요 하면은 뭐 그럴 겨를도 없이 일단은 근육주사니까 근육주사를 하는 방법은 아니까 진통제라고 하면 진통제라고 하고 주고 그런 식으로 주사를 놓고 있었죠. 사실 근육주사라는 게 실수할 일은 거의 없거든요. 서툴러서 환자가 조금 아파할 수 있고 좀 행동 이렇게 하는 스킬이 부족해서 느릴 수는 있지만, 제가 그러니까 리거즈라고 하거든요. 그거를 꼭 해보고 옳은 위치에 놓는다면 문제 생길 게 거의 없어요. 그럴 일은. 그리고 그런 거는 실습 때 다 배워오는 거고, 그래서 서툴지만 그런 투약 이제 신규가 이제 조심해야 될 거는 그런 기본 술기술도 있지만 차팅을 볼 줄 알아야 되기 때문에 그런 투약 사고 뭐 이런 것들 그런 거가 조심해야 되지만, 어쨌든 옳은 저에게 그 주사를 주면서 이 사람한테 주라고 명확하게 얘기를 했고, 그렇기 때문에 그냥 일단은 그렇게 일을 하고 있었어요. 근데 사건은 그날 터졌고 이미 모른 채로 지내다가 이월 십육일, 십 일이 경과한 다음이었죠. 그날 치통으로 온 할아버지가 있었어요. 배땡땡 칠십 대 할아버지였는데 제가 그 할아버지를 기억하는 이유는 딱 한 가지예요. 치통으로 왔는데 일 번 침대에서 가족이 엄청 많이 왔어요. 아들, 딸, 며느리, 손주까지. 그래서 어, 엄청 많이 따라왔다. 뭐였지? 했는데 치통이라고 해서 그렇구나까지만 기억했을 뿐 내가 그 사람에게 주사를 줬는지 뭔지는 사실 기억이 잘 안 나요. 어쨌든 그 사람이 십 일 뒤에 엉덩이에 혈종이 생겼다고 소-, 건의를 걸었고 결국엔 소송까지 가게 되는 사건이 발생합니다. 참고로 그 소송이 걸려온 이월 십육일은 제가 합격자 발표가 난 날이었고요. 음, 어떻게 따지면 무면허인 상태로 일을 하고 있었던 거죠. 그래서 그날 생긴 문제도 유월 육일에 생긴 문제이기 때문에 저는 면허가 없는 사람이기 때문에 책임질 수 있는 게 없었어요. 그래서 함께 일했던 면허가 있는 선생님이 대신해서 책임을 묻게 된 거죠. 하지만 어쨌든 신규가 들어오고 나서 발생된 사건이기 때문에 신규라는 의심이 가장 일 번으로 들잖아요. 그렇게 그냥 제가 한 걸로 됐어요. 저는 기억이 잘 나지 않은 채로. 그, 그때 당시에 네가 이 리거즈를 안 해서 그럴 것이다 라고 그냥 그렇게 땡땅땅 이렇게 땅땅땅 판별이 났어요. 근데 음, 나도 그럴 수 있겠다 생각은 했어요. 왜냐면 내가 일단 신규고 어쩔 수, 어쩌겠어요. 뭐 증거는 없고 기억도 없지만 음, 그래서 이게 경각심을 가지고 일을 하고 또 배우고 하면 된다고 생각을 했는데, 그렇게 해서 끝이 난 사건이 아니고 그때부터가 시작이었던 거죠. 이제 처음에 그렇게 사건이 발생하고 나서 간호과장실로 오라고 하더라고요. 올라갔더니 학생 때 주사를 한 번도 안 놔봤냐고 그러는 거예요. 환자 상대로 실습 때. 음, 당연히 안 놔봤지. 이제 요새는 혈압 재는 거, 체온 재는 것도 안 시키는 병원이 얼마나 많은데 주사를 놓게 하겠냐고.
그랬는데 자기 때는 다 주사 놔봤다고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말라는 거예요. 의료법상 괜찮다면서 그러시는 거예요. 제가 일 주 전에 시험 치고 왔는데 그때부터 약간 신뢰가 좀 떨어지면서 음, 좀 내가 억울한 상황일 수도 있겠는데 라는 생각이 들기 시작했어요. 그러고 나서 근육주사에 관련된 자료를 백 장 가까이 출력을 해주면서 다 외우라고 하는 거예요. 그때는 신규된 마음으로 그냥 네 하고 받아와서 다 공부를 했지만 지금 생각해보면 근육주사에 대한 관련 자료가 백 장이나 나왔다는 것도 신기해요. 그렇게 하고 그때부터 저의 모든 행동에는 의심을 받기 시작합니다. 제가 뭘 하러 가면은 뒤에서 표정이 다른 선생님들이 가봐 아 이러고 와가지고 뒤에서 이러고 쳐다봅니다. 가르쳐주고 뭔가 지켜봐주는 느낌보다는 그냥 감시였어요. 감시와 의심. 그래서 모든 행동이 이제 잘 할 수 있는 것 같은 것도 못하겠고 못하는 건 더 못하겠고 뭐 이런 지경에 이르게 된 거죠. 입사 십 일 만에 이, 아니, 한 이 주? 그 전부터도 좀 은근히 이제 내뱉는 말투나 말 그런 것들이 다 친절한 사람들은 아니었어요. 그래서 좀 되게 겉돌고 있었는데 뭐 신입이 어떻게 처음부터 함께 하겠어요. 당연히 겉돌겠죠. 생각하고 있었어요. 그렇게 그거는 감수하고 있었지만 이제 미움이 눈에 보이기 시작하니까 마음이 조금 힘, 심란해지기 시작하더라고요. 저도. 음, 또 그러던 그 소송을 계속하고 있었고 그 중에 이제 소송 때문에 그 같이 했던 이녀자 선생님과 과장님이 경찰서 몇 번 왔다 갔다 하고 있었고 나는 엄청 미안한 거죠. 어쨌든 나로 판명 났고 되게 죄송한 마음도 컸는데 그 선생님도 쌤, 제가 쌤 때문에 경찰서 막 왔다 갔다 한 거 아시죠? 미안하게 생각해야 돼요. 저한테. 잘하세요. 이렇게 하는데 그냥 한없이 죄인이 된 느낌이더라고요. 그러니까 자존감은 더 떨어질 수밖에 없었어요. 그렇게 그런 지금 근육주사에 대한 사건은 계속 이어지고 있는 와중에 그 사이사이마다 이제 이벤트가 하나씩 터지는데 그리고 어느 날 아주 응급실에서 자주 일어나는 일이죠. 기구를 잃어버리는 일이 생겼어요. 아이리스라는 게 있는데 작은 가위 같은 거거든요. 음, 이제 그거를 잃어버린 거예요. 저 액팅 때. 그건 저였던 것 같긴 해요. 근데 액팅이 워낙 수도 많고 하니까 사실은 진짜 범인 이렇게 찾는 게 좀 어려워요. 어쨌든 뭐 함께 그 근무자들이 찾고 해결해 나가는 건데 또 제가 됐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사, 사오게, 사와야 된대요. 그래서 알겠다 이렇게 했는데 제가 뭐 그쪽 동네 지리도 잘 모르고 의료 상사도 지하철 타고 가야 되더라고요. 그래서 근무도 연달아 있고 그래서 이 오프 때 사오면 되겠네 이래가지고 알겠다고 했으면은 그럼 그 사온 날까지 제가 죄송하다고 했고 주의하겠다고 했고 하면은 그 사오는 날까지 좀 놔두면 되는데 그 사오는 날까지 매일매일 갈구는 거예요. 그걸로.
하, 탐나 사올걸. 어쨌든 얼마나 갈궜으면은 그 과장님 중에 되게 무뚝뚝하고 시크하고 좀 차가운 과장님이 있는데 돈을 몇만 원 던져주면서 가서 두 개 사라, 두세 개 사라고, 사고 애 좀 그만 갈구라고 이렇게 했어요. 저는 그 과장님이 되게 멋있어 보이고 영웅 같았는데 대신 그만큼 욕도 더 들었어요, 저는. 왜냐면 한 번도 그런 선의, 호의를 베푼 과장님이 아닌데 그런 식으로, 그 사람은 그냥 내가 불쌍해서 그랬을 수도 있고 그렇게 자꾸 그런 걸로 싫은 소리 하는 거 듣기 싫어서 그랬을 수도 있어요. 어쨌든 저는 입장에서 고마웠고, 하지만 욕은 더 들었죠. <laughs> 그렇게 하고 이제 그거를 사오고 그 사건은 일단은 났고, 근데 이제 어느 날부터 계속 이제 옆에서 같이 이렇게 셋이서 뭐 나란히 앉아 있어요. 그러면은 둘이서 뭔가 얘기를 하는데 내 아는 신규 얘기, 내 아는 뭐 사람 얘기 이렇게 하는데 한참 듣고 있다 보면은 내 얘기인 거예요, 그게. 그렇게 그냥 바로 옆에서 깐다던가 아니면 되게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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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미터 거리 안에 있는 방에 들어가서 막 얘기를 하는데 다 들려요, 내 얘기인데. 다 뭐 욕이고 뭐 뒷담화인데 정말 뒷담화를 바로 옆과 바로 뒤에서 하더라고요. <laughs> 그리고 제가 입사하고 삼 일 뒤에 퇴사한 선생님이 있었어요. 그 선생님이 계속 놀러 와가지고 자기들만의 단톡이 있겠죠. 걘 톡이 하겠죠. 그럼 내 얘기 주고받겠지. 그러니까 이제 놀러 와가지고 쌤, 내가 요새 들어, 내가 들어보니까 쌤 이렇게 한 행동한다면서요. 그러면 안 돼요. 이러면서 하는데 그만둔 사람이 나한테 또 놀러 와가지고 이제 계속 뭐라고 하니까 막 숙제도 내주고, 일단은 뭐 어차피 알아야 되는 내용이니까 공부해야 하고 숙제도 했지만 기분 좀 나쁘더라고요. 말한 말투, 말투도 그렇고 어쨌든 지금 함께 일하는 선생님이 아닌 입장에서 그렇게 말을 들은 걸 전달해가지고 얘기하는 거니까. 그래서 아, 네 이렇게 하고 있다가 자기가 그때 이제 온 거를, 그날 밤에 놀러 온 거를 뭐 누군가라도 알게 되면 내가 입을 잘못 놀린 거라고 생각할 거라고 조심하라고 이러는 거예요. 말할 생각도 없었고 말할 사람도 없는데 무슨 자기가 조심해서 오던가 떡하니 그렇게 와놓고 그렇게 하고, 음, 예를 들면은 또 나, 나와 함께 근무하는 사람들과 사람과 내가 무슨 얘기를 나눴어요. 근데 자기 입장에선 얼굴 맞대고는 웃고 얘기하는데 속으로는 어이없는 얘기들이었나 봐요. 그런 얘기들을 바로 이렇게 연락을 하나 봐. 그러면은 그 다음 듀티가 출근해서 야 진짜가 그랬다는 거가 이런 식으로 온다던가. 그 와중에도 소송은 계속 진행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또 어느 날은 제가 이제 이브닝 퇴근하고 인사하고 나가는데 전원을 가야 될 사람이 있는 거예요. 근데 간호사가 하면 부족, 이제 같이 타고 가야 쌤 필요해가지고 제가 그 다음날 오프이기도 하고 저는 집이 타 지역이기 때문에 그 다음날 오프라서 버스도 미리 예약을 해놓고 가려고 다 준비해놨는데 저보고 갔다 오라대요. 갔다 오면 한 시간 넘게 걸리는데 아, 아, 뭐 그래 멤버도 부족한데 이러고 갔죠. 되게 서글펐어요. 막 지금 제가 이제 가서 약속도 있었고 시간도 늦었는데 음, 갔다 오니까 자정이 다 돼가더라고요. 음, 그러면은 버스도 이미 끈, 그러니까 심야로 타야 되고 이제 거기서 병원에서 정류장까지 가는 것도 터미널까지 가는 것도 좀 무리스럽고 그래서 그때도 그 과장님이 방 잠깐 들어오라고 하더니 십만 원 주시면서 택시 타고 가라고. 그거는 아무도 모릅니다. <laughs> 최초 공개? 그냥 되게 그냥 무심하게 저 택시 타고 가. 끝. <laughs> 그래서 어, 고맙습니다 이렇게 나와서 사람들 궁금해하겠죠. 왜 그런데 왜 또 들어오라는데 이러면 아 그냥 수고했다고요 이렇게 하고 나왔거든요. 괜히 더 욕먹을까봐. 그래서 또 그런 사람들 속에 나를 위해주는 사람이 존재하기 때문에 그나마 좀 버텼어요. 그리고 저를 좀 아껴주는 칠 년차 선생님이 있었는데 되게 좋았거든요. 같이 근무 끝나고 막 빙수, 빙수도 먹으러 가고 연애 얘기도 많이 주고받고. 근데 그 쌤이 막상 그 나를 싫어하는 사람들과 함께 있을 때는 나를 못 챙겨주시더라고요. 이해해요. 무슨 마음인지. 고맙고 같이 근무하면 너무 행복하고 진짜 재밌었거든요. 근데 어쨌든 그 사람들이 있을 때는 같이 눈치를 봐야 되니까 진짜 초등학교 때 왕따 당하는 그런 느낌이었어요. 그래서 내 친한 친구들 이 그 왕따 시키는 사람 앞에서는 나랑 못 노는 그런 느낌. 그렇게 시간이 흘러서 이월을 마무리하게 됩니다. 이월이 <clears throat> 이월을 마무리하며 이월 나에겐 남들과 달리 항상 스펙타클한 일상이 존재한다. 이월 이일엔 첫 월급을, 아, 첫 출근을 했고, 어, 이월 육일엔 노은 주사로 인해 이월 십육일엔 소송에 휘말렸고, 이월 십삼일엔 졸업식이 있었고, 이월 십육일엔 합격자 발표가 나서 엉엉 울었고, 이월 이십삼일엔 첫 월급을 받아서 엄마에게 버버리 가방과 돈다발을 드렸다. 어느새 나는 한 달차 신규 간호사가 되었다. 시간은 아주 급류를 타는 듯이 흘러가고 앞으로는 더 많은 일이 있을 거라고 생각한다. 아무튼 별로 한 게 없는 것 같아도 너무너무 많은 일이 있었다. 경험이 가장 큰 재산이라는 것을 너무너무 잘 알기에 다 소중한 일상이다. 허, 마인드가 참 괜찮은 아이였어요. 지금이었으면 더 징징대고 더 원망하고 더 후회하고 더 욕하고 그러고 있었을 것 같은데 그냥 최대한 긍정적으로 생각하려고 많이 애썼던 것 같아요. 진짜 올바른 신규의 마음가짐이 아니었을까 싶습니다. 하지만 아직 끝나지 않은 근육주사 사건. 삼월 십일일 짜증난다. 그 할아버지 존나 짜증, 존나 짜증난다. 마음이 무거워하는 것도 짜증난다. 삼월 십삼일 속상하고 스트레스 받는다. 한 달 내내 이게 뭐야. 다 모든 선생님들한테 다 고맙고 미안하다. 근데 간혹 보여지는 그 사람들의 말 한마디나 시선들이 나를 슬프게 한다. 진짜 짜증난다. 정말 짜증난다. 혼자 있고 싶다. 삼월 이십이일 짜증난다. 진짜 뭐 어쩌라고. 진짜 싫다. 우울하다.
음, 그 계속 소송이 이어지면서 결국 병원에서 그 할아버지한테 오백만 원이라는 돈을 줬대요. 그 얘기까지 이제 간호부장실 또 불려 올라가가지고 오백만 원 주기로 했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만큼 마음의 짐을 가져라 라고 밖에 안 들리더라고요. 음, 글쎄요. 제가 수장이었다면 얼마나 그 신규가 놀랬겠어요. 무섭고 조금 더 다독여주지 않았을까 저라면 그런 생각을 하는데 계속 짐만 얹어진 느낌이었어요. 그리고 계속 의심받았고 그걸로 계속 욕을 먹었고 끝나지 않은 네버엔딩이었어요 진짜로. 근데 그걸 걱정해주고 위해주는 사람 없었고 이미 저의 프리셉터 선생님은 퇴사를 했고 뭔가 말할 데가 없는 거죠. 되게 아직 그때 당시에 엄마한테도 말을 아무것도 안 하는 상태였거든요. 근데 진짜 웃긴 게 어느 날 담임 교수님이었던 분, 교수님한테 전화가 오더라고요. 교수 회의에 자꾸 네 이름이 나오고 네가 의료사고 쳤다고 하는데 도대체 무슨 일이냐. 그래서 자초지종 설명드렸더니 무슨 그런 게 다 있냐고 그냥 퇴사하는 쪽으로 생각하라고 하는 거예요. 교수님도 차, 잘 몰랐던 병원이기도 하고 우리 지역에 있는 병원도 아니고 그냥 내가 볼 때는 나오는 게 맞을 것 같다고 다른 병원 보내주겠다고 하시는 거예요. 저 졸업했는데 그런 사건이 있었다고 학과장한테 전화를 해가지고 지금 이 학생이 이 사람이 우리 병원 입사를 하고 나서 이런 사건이 있었다. 어떻게 할 거냐라고 했대요. 뭐 어떻게, 뭘 어떻게 학교에서 뭘 어떻게. 뭐 어쨌든 그래가지고 교수님이 그냥 좀 운이 없었고 잘못 간 것 같다라고 했, 했어요. 왜냐면 뭔가 그냥 내가 보호받지 못하는 내 직장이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렇게 계속 좀 지쳐가고 있었죠. 타지 생활도 슬슬 외롭기 시작했고 제가 처음 해본 타지 생활이라 음, 함께하는 사람들도 나을, 나아질 기미도 보이지 않고 그래서 점점 지쳐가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그러던 어느 날 또 택도 없는 사건이 발생합니다. 구독은 사랑입니다.